아, 권사님들 얘기 들었어?
무슨 얘기요?
무슨 얘기?
요번 추수감사절 때 우리 교회에서 추수감사절 감사 토크 이벤트가 있대.
음, 그래?
아,
근데 경품이 대단하다고 그러는데?
어,
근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어땠는데?
음, 올해 한 해 동안에 서로 감사한 거, 또 그리고 또 감사했던 순간들이 있으면은 그걸 갖다가 이제 토크, 얘기를 하면서 쉐어하는 거래.
음, 음, 음. 어, 은혜롭겠다.
어, 그렇지. <laughs> 우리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참석했으면 좋겠다.
음,
또 경품이 대단하대잖아.
그러게.
또 경품 욕심나네.
기대된다.
<laughs> 누가 참석할 수 있냐 하면 누굴
<laughs>
어,
것 같아?
우리 교인 전체.
교인이지. 어, 응,
그렇지. 우리 교인이면 다 참석할 수 있대.
어,
그렇지.
중요한 건 경품이 많다는 거야.
어, 응,
그리고 감사한 거. 너무 멋있지 않아?
어.
오케이.
그게, 정말 좋은 이벤트다.
그러면은,
응,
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?
아, 목사님은 참 많이 만든다.
응, 응,
<laughs>
<laughs> 새로 젊으시고 새로
응,
어, 맞아.
오셨잖아.
응,
아, 그건 좀 이상하긴 하지만.
응,
하여튼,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은 많은 분들이 참석할 수 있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야 되니까 우리가 좀 잘 많이 노력해야 되겠지?
어, 응. 우리 추수감사절 감사 이벤트에 참여 많이 해주세요.
23일 날.
네, 오케이, thank you.
그날 봐요.